자, 아빠가 이제 소스, 음. 아빠가 이제 소스 코드 정리하고 이제 괄호 문제 유형 만들려고 이제 백업을 Dropbox에다 이제 쭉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도 이제 같이 보시게. 근데 우리가 예상했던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은 이전 버전에서 파일명을, 폴더명을 그 해당 단어의 간단 뜻을 써가지고 한 적이 있었어. 어. 근데 이게 요쪽 폴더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Dropbox 폴더 path명이 긴 곳으로 지금 옮기려다 보니까 에러가 나는 거야. 대상 경로가 너무 김. 대상 폴더에 대한 파일 이름이 너무 깁니다. 파일 이름을 줄여서 다시 시도하세요. 이거 건너뛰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안드로이드 폰이라든지 나중에 어, 그런 쪽으로 갈 때 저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지? 기록용으로 좀 남기는 거야. 동영상 잠시 멈추고 이제 어, 요것도 끝나면은 이제 괄호 문제 만들기 그거 이제 촬영 시작할 거야. 어, 요런 문제가 있다. 어. 근데 진짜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네. 그지? 이런 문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Dropbox로 옮기다가 어, 그런 일이 벌어진다. 음. 건너뛰기. 음. 아, 파일 열려있구나. 잠깐만. 종료해서 닫고 조금 시간이 지나야 될까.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오케이. 자, 같은 파일이 있는데 이거는 백업한 거니까 어, 건너뛰기. 오케이, 끝. 음. 자, 여기 요 Dropbox는 그 우리 유튜브 채널 거기 가면 자료실에 링크입니다. 어, 자료실 링크. 여기 가면 다른 거는 받으실 필요 없고, 그 원래도 받으실 필요도 없고, 어, 굳이 이제 저기 하고 싶으시다 이러면 여기에 보면 어, 오 점 삼 지금 만들고 있는 거 그게 좀 있으면 올라올 거예요. 예, Dropbox니까 어, 오 점 삼 버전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어. 자, 이제 우리는 괄호 문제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어. 어, 잠깐만 좀 쉬었다가. 음. 오 점 삼, 아, 오 점 사일이구나. <laughs> 하도 이거저거 만들어가지고 버전도 이젠 기억이 안 나네. 자, 여기서 이제 괄호 문제, 어, 괄호 문제. 음. 잠깐만, 잠깐만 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어.
프로그램 소스 코드를 좀 정리하면서 약간은 바꿨는데, 어. 여기 보면은 스터디를 찾으면 이제 여기에 쭉 써지는데, 어, 이걸 파일로 저장을 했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는 파일로 저장을 하긴 할 건데, 어, 여기에 있는 내용 중에 예문, 어, 여기 아니지, 이거지. 응. 예문에 스터디가 있는 거, 어, 여기 있는 이 studied를 어떻게 하겠다? 괄호로 다 바꾸겠다니. 예문에 있는 스터디를. 어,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음, studying도 있고, 그지? 어, studied도 있고, 어, 요런 걸 이제 어떻게 찾아내서 괄호로 만들 거냐. 그거에 대한 힌트는 바로 여기 변형구, 여기 파생어, 어, 여기 studies, studied, studying, studier, studyable, 뭐 studious, 어, 요런 거, 요걸로 이제 바꿀 거야. 어, 그, 그래서 저걸 얻어온 거야. 자, 어쨌든 어, 잠깐만 쉬었다가 아빠 좀 업무 좀 보고 어, 시간 날 때 와서 하겠어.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괄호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 음, Shift 에프 사. 자, 저장하는 순간, 어, 저장하는 순간, 음, 정답 후보군 있고, 예문 부분에서 이제 해야 되겠지. 예문, 예문의 뜻, 단어 숙어의 뜻. 오케이, 여기야, 여기. 여기. 예문의 뜻. 여기 이 부분에서 예문에서 우리가 후보군에 있는 정답 후보군에 있는 단어가 있는지 검사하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정답 후보군이 여기에 제대로 오는지 확인. mbox. 정답 후보군 에프 사. 자, 스터디. 자, 정답 후보군이 이 짝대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온다. 그지? 자, 그러면 Shift 에프 사. 저것을 배열에다 일단 넣고 split 하면 이게 배열이, 배열이 생성이 되지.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 이것을 string a string answer 에다가 넣고, 그지? 잠깐. 어.
배열에다가 넣고 이제 어떻게 하냐? 이 예문에 음, 예문은 스페이스로 구분이 되어 있어. 예문은 스페이스. 잠깐만. 예문은 스페이스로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음, 예문의 뜻 string 배열 as word는 예문의 뜻을 split space로 요렇게, 그지? 자, 이래놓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중 루프를 돌려야 돼. For each string s answer, 이것이 as answer, 즉 as answer에 있는 단어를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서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서 누구랑 비교하냐? string s word 어디? as word if as 어, s word가 누구랑 같다면 s answer 같다면 이게 뭐다? 우리가 괄호 처리해야 할 단어다. 음, 이렇게. 자, 나오는지 한번 보자. 여기 개인적인 공부를 하기 위한 어쩌고저쩌고 요게 나와야 되겠지. 자, 뿅. 안 나왔어. 왜 안 나왔지? 음, 자, 가보면, 음, 잠깐만. 어, room for study. 여기에서 분명히 스터디가 있었을 텐데. 어, 소, 대소문자가 틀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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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스페이스가 있네. 여기 보면 스페이스가 있어. 스페이스를 없앤 trim을 해줘야 되겠네. 어, trim을 해서 검사를 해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equal 만약에 sword가 s answer의 점 trim하고 같다면, 그지? 어, 이렇게 이거를 디스플레이를 할 때 음, 예문도 같이 디스플레이를 할게. 어, 그래야지 확실히 나오겠지. 이렇게 음, 예문 s word, 그지? 어.
다시 한번. 응? 왜 못 찾아? 자, 여기는 들어온지 확인. 에프구. 음, 들어왔어. S answer는 지금 현재 S 예문 S answer. 자, 여기서 왔으니까 여기로 들어와야지 이제 저기 되겠지. 에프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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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십일. 이제 들어왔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왔어. 자, 개인적인 A answer는 study고 S word는 개인적인이래. 그러니까 이게 루프니까 계속 뺑뺑이를 돌아야지. 그래서 S answer는 study고 자, S word, S word, 에드워치. 자, S word 이제 위해. 아, 잠깐만. 저 영어가 나와야지. 아, 예문의 뜻으로 하면 지 예문으로 했어요. 예문으로. S 예문 왜 안 되나 했어. 자, 에프구 될 거야. Breakpoint 풀고. 자, 보면 어, room study 여기 스터디 이렇게 나와 있지. 자, 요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괄호로 만들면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S 예문 한번 보여주고 S word 한번 보여주고 environment 이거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뭘 보여준다? S 예문 점 replace 뭐를 S word를 한 것을 뭐로 바꿔준다? 괄호로 이렇게 바꿔준 걸 보여준다. 자, F. 자, 보면 스터디 괄호 되어 있지. 그지? 잘 되네. 자, 하나, 둘, 셋, 그지? 넷. Studies, studies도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지. 그지? 응. Stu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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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dy. 잘 되네. The study, 그지? 잘 되네. 아주 아주 잘 되네. 자, 근데 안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어. 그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Bool lfound를 넣어주고 false로 놓고 우리가 찾으면 lfound는 true로 바꿔준다. 이렇게. 어. 그 다음 메시지 요거를 띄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 여기 아래에다 놔주고 if 만약에, 자, 여기서 찾으면 break야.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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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음 잠만, 여기서 s answer를 이 아래쪽에서도 써야 될 거야, 아마. 그러니까 string answer는 여기서 선언을 해주고 여기서는 쓰기만 하고 어. 음 잠만, 이게 안 되나? 잠만, s answer 여기에서 음 lfound if lfound 만약에 이거를 찾았으면 브레이크를 해주세요 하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if lfound면, 자, 이거를 string s answer string s test s test로 바꿔. S test로 이렇게. 어, 그래서 어, s answer는 if lfound. 자, 여기서 s test trim 이렇게 해주고 어, if lfound면 found면, 자, 글자를 크게 음, 여기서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데 이게 sword가 아니라 아, sword가 아니라 예문에서 replace sword, sword가 아니라 s answer 음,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S answer. 자, 여기에 왜 빨간 줄? 음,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자, 만약에 lfound가 아니면 else 어, 괄호 정답을 못 찾음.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자, 그리고 이것을 음, 여기에서 이렇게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게 아니라 에, string s quiz s quiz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게 아니라 s quiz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append line 부분에서 예문의 뜻 하고 여기서 이제 뭘 추가한다? S quiz, 그 다음에 S answer 답변도 추가를 해줘야지. S answer, 그지? 이렇게 F. 자, 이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봐봐. 일단은 답을 못 찾았음이 나오면 안 돼. 자, 괄호 정도를 못 찾음. 못 찾을 경우는 왜 못 찾았는가? 그때 예문을 디스플레이 같이 해줘야 돼. 이렇게 점이 붙었다거나 뭐 몇몇 개의 상황이 있을 거야 아마. 느낌표, 물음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걸 index of로, equal이 아니라 index of로 찾아야지 될 수도 있어. 아, 여기 점이 있네. 그지? 예상이 맞았네. 자, 그럼 Shift 에프 사. 여기에서 어, S word의 index of 이것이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찾은 거지. 음. 못 찾은 거 없네. 오케이. 다 했네. 자, 지우고 끝에 가보면 예문들 있는데 가보면 study 괄호 정답 괄호 정답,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studies 괄호 정답, 그 다음에 studies, 그지? 괄호 정답, 그지? 그 다음에 study 점 괄호 점 study, 야, 그지? study study 다 되네. 오케이. 자, 여기 보면 이렇게 긴 예문도 여기 보면 study, 그지? 여기 we study 이렇게 돼 있네. 잘 되네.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어, 어, nude study 여기에서도 이것도 괄호가 돼야 돼. 근데 요거 좀, 좀 이따 생각하기로 하고, 아빠가 지금 자, 이제 스터디 말고 그러면 call이라는 걸 한번 해보자. 음. 대소문자, 그지? 이게 대소문자야. 자, 그러면 Shift 에프 포, 여기서 Shift 에프 포 대소문자까지도 이제 바꾸려면 어, sword라는 것을 점 to lower lower case로 바꿔. 어, lower case로 바꾸고 이 s test는 다 무조건 소문자야. 왜냐면은 우리가 음, 여기서 to lower로 해서 검색을 하거든. 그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맞냐 틀리냐 이걸 할 때 to lower를 해서 바꾸자 바꾼다 이거지. 그지? 그럼 s answer는 이렇게 되고. 자, 근데 첫 문자라든지 대문자로 바뀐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 그거는 보기에 대문자 소문자를 구분을 할까? 그건 나중 문제. 어, 건너뛰기로 일단은 건너뛰기로 한다. 일단은 대소문자 문제 해결을 하고 본다. 음. 자, call. 음, 잘 나오네. 그지? 자, 지우고 call. 어휴, 문제가 진짜 많네. 자, they decide to call the baby Mark. 이름을 마크로 짓기로 결정했다. They decide to 뭐 the baby Mark. Call이지. 네이밍. 음, 그런 의미인 거지, 그지? 음. 잘 되고 있어. 아주 잘 되고 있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 지우고. 그러면 이제 어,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지 되는 거는 숙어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숙어일 때는 어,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번 시간은 뭐였다? 괄호 문제 만들기. 예문에서 예문에서 괄호 문제 만들기. 그 부분 해결했어. 어, 오케이. 수고했어.